NEXT 씨엔티비. 역사는 드라마다. 씨엔티비. 이 프로그램은 십오 세 미만의 청소년이 시청하기에 부적절한 프로그램입니다.
아유, 안녕하십니까.
아, 고종황제의 손자입니다. 숲, 숲.
네, 쑥.
예, 콘소메 숲, 콘소메.
콘소메 속에. 음,
맛이 어때요? 괜찮아요?
너무 좋아요. 고소하고 하나도 안 달고.
음, 맞아.
너무 맛있어요.
음. 아, 어, 되게 멋진 장소예요. 아, 바로 머릿속에 나온대요. 이게 바로 한국이에요. 한국. 여기에서 바로 한옥 마을 보는 게 진짜 너무 아름다워요. 아, 여기 전주천이에요. 물이 너무 깨끗해요. 야, 여기 뭐, 뭐 판매하고 있거든요.
어, 근데 왜 이렇게 많이 팔아요, 거기? 사과도 있고, 어, 생선도 파네요. 어우, 이른 아침에 그렇게 일찍 나와서. 아, 제가 제일 관심 많은 거는 장 보러 가는 거야. 맨날 가기 때문에 장 보러 가니까 너무 재밌어요. 저희 새벽 시장을 제일 싱싱한 거, 제일 좋은 재료는 살 수 있는 거 그래서 많이 가봤으니까. 네. 그리고 이런 지방에서 새벽 시장을 좀 로컬 푸드 많이 살 수 있으니까 좀 좋은 거 유기농 같은 재료는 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삼 맛있겠다. 버섯도 있고. 두릅, 이거 두릅이죠? 아, 두릅 요즘에 철이에요? 아니면? 아, 맛있겠다. 이런 시장에서 오면 제일 맛있는 재료 뭐냐면은 못난이 같은 채소. 그거 다 유기농이에요. 너무 맛있어요. 그 약도 하나도 안 뿌리고, 그리고 사람들이 다 직접 키우시는 것도 나, 나중에 먹으면 더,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까. 아니, 멀리에서 시장이 작아 보이는 줄 아는데 생각해보니까 엄청 커요. 아, 안녕하세요. 이거 호두 전주 호두요? 아니면 여기 지역 호두요? 아니면 지역 그 직접 키우시는?
지역 거. 예. 예.
아, 이거 하나 주세요.
아, 예, 예.
예. 밤, 밤은 어떻게 돼요? 작은 게 맛있죠, 아니면?
삶아서 요 대보가 엄청 맛있어요.
대보.
대보, 네, 예. 요것이 이제 좀 비싼 밤이고, 예, 요게 제일 맛있어요.
아, 그럼 그거 하나 주세요. 예. 네네네.
이게 벌레도 없고, 이 밤이 예, 예.
별로 없어요. 아, 감사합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예, 예.
우리나라에도 비슷한 시장이 굉장히 많아요. 어, 시